안녕하세요, 지미티비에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 못해서 답답하시죠? 그래서 답답한 책상 대신 오프닝 영상으로 자연 풍경을 담아왔어요. 거두절미하고 오늘 보여드릴 루마퓨전 팁은 네온사인 효과 만들기입니다. 루마퓨전이 아닌 다른 어플을 같이 활용하여 만들어 보았는데요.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이번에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그럼 go go! 아까 보여드린 네온사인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평소에 사용하던 루마퓨전 어플과 키노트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 어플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한데요. 우선 프로크리에이트 어플을 켜줍니다. 새 캔버스를 불러와 줄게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1920 그리고 높이는 1080으로 해서 나중에 유튜브 영상 크기랑 똑같이 맞춰줄 수 있도록 캔버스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면 여기서 이제 네온사인의 판때기와 선 그리고 네온사인 부분 이렇게 세 개를 그려볼 건데요. 우선 배경 색상을 까맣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도 안 보이죠? 그러면 이제 레이어 1 부분에서 그림을 그릴 때 안 보이니까 잠시 꺼둘게요. 그리고 이 레이어 1 부분에는 네온사인의 기본이 될 판때기를 그려 넣어 줄 건데요. 간단하게 직사각형을 그려서 한 이 정도 두께 그려서 가져오고 난 다음 이 부분을 복사하고 이렇게 밑에 또다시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선택해서 복사하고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중간에 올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세 가지 만들고 나면 합쳐주세요. 손가락으로 합치고 나서 이 부분은 위치를 옮겨주면 됩니다. 이 정도? 그리고 조금 늘렸으면 좋겠을 땐 이렇게 자유 형태로 한 다음에 하면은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중간보다 약간 위쪽에 오도록 한 다음 여기서 이제 이 판때기랑 글자 부분이랑 이어질 정기선 부분을 그릴 건데요. 정기선 부분은 레이어를 추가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브러쉬는 그냥 평범한 스튜디오 펜으로 하겠습니다. 이때 브러쉬의 strip line을 좀 높여서 그려주면은 좀 더 손떨림이 예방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려주고 나머지 장가지를 치듯이 한 글자마다 이어진 정기선을 표현할 건데요. 너무 많이 그려도 지저분하고 간단하게만 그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4개 정도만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레이어와 이 레이어를 복사해 줄 거예요. 이제 레이어 1번만 보이게 한 상태로 공유하고 PNG로 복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키노트에서 새 프로젝트를 만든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은 삭제를 해주시고요. 복사한 것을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북 모양을 누르시고 그림자를 켜주세요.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울 수 있게 그림자가 생기는데요. 여러 개를 눌러보고 내가 봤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그림자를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저는 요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서 이 부분을 다시 복사하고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다시 붙여넣기 해주는 거예요. 레이어를 새로 만들고 설정 부분에서 추가하시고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 아이를 다시 중간 부분 오시게 하고 원래 기존에 만들었던 레이어 1번은 체크를 해제해주세요. 하면 이제 그림자가 생긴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이제 레이어 2번도 똑같이 그림자를 만들어 줄게요. 공유를 하고 복사를 해서 키노트의 새 슬라이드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도 그림자를 켜주세요. 여러 개 눌러보면서 가장 자연스러운 그림자가 어떤 건지 찾아내는 건데요. 저는 두 번째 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걸 다시 복사를 한 다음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새 레이어를 만들고 붙여 넣어주세요. 이렇게 비슷하게 옮겨주시고 나면 선을 지워주세요.
이렇게 켜면 그림자가 생긴 그림이 완성되죠. 이거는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그림자를 따로 그려도 되고 또는 까만 네모 부분과 선을 합쳐서 그림자를 한꺼번에 줘도 되지만 저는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원해서 따로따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레이어 2번과 레이어 1번은 삭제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배경 색상을 켜시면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 따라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레이어가 생겼으면 이 레이어를 배경 색상 위쪽에 올려주세요. 브러쉬는 스프레이에서 초미세 노즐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투명도를 약간 조절하고 브러쉬 크기를 적당히 키운 다음 원하시는 빛의 색깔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예쁜 형광분홍 뿌려볼게요. 이렇게 서서히 마치 조명이 들어온 것처럼 빛이 반짝거리게 들어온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레이어를 다시 추가해서 맨 위로 올려주세요. 이거는 나무 판때기 위에 걸쳐진 네온사인을 그리는 건데요. 설정을 누르시고 텍스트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스타일 편집에서 저는 기존에 사용하는 가나 초콜릿체를 이용해서 쓸 건데요. 가나 초콜릿체는 무료거든요. 영상에 사용하는 데에도 저작권이 따로 필요 없어서 가나 홈페이지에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느낌 좋아하시면 추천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나 초콜릿체 사용하고 나서 레귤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속성 밑에 이 O, outline이라고 하는 것의 줄임말인데요. O를 누르고 글자를 쓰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마치 네온사인 형광등 부분처럼 이렇게 아웃라인 부분만 빛깔이 들어오게 됩니다. 저는 조금 더 글자를 키워볼게요. 선택하고 스타일 편집에서 그리고 이걸 위치를 좀 나무 판자 위쪽으로 올리고 조금만 더 글자 크기를 키워보겠습니다. 이 정도. 글자 크기는 이 까만 나무 판때기 <laughs> 이 부분을 넘어가지 않게, 넘어가더라도 많이 넘어가지 않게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게.
이렇게 걸칠 수 있게 해주시고 나면 이제 거의 완성된 거예요. 보시면 원래 네온사인이라는 거는 이 아웃라인 부분이 형광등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형광등이었을 때 이 부분이 이렇게 다 이어지지 않고 실제 네온사인은 중간중간 끊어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임의로 끊어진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이 텍스트 레이어 부분을 raster화 해주세요. 그러면 이 텍스트가 이제는 그림처럼 바뀝니다. 그럼 여기서 지우개를 선택해 주시고 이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끊어질 수 있게 조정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끊어지는 부분이 너무 많아도 자연스럽지 않고 너무 적어도 자연스럽지 않더라고요. 적당히 이제 한 획당 두 군데 정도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저의 생각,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는데 <laughs> 이렇게 끊어주시고 나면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나요? 아닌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끊어주시고 나면은 이 글자 또한 마찬가지로 그림자를 넣어줄 거예요. 이 글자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안 보이게 해주시고 공유를 눌러서 PNG 파일로 복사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또 키노트에서 새 슬라이드로 가셔서 다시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이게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이거를 넣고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서 붙여넣기를 해줄 건데요. 크기 대충 맨 처음에 글자랑 맞춰주면 되고요. 기존에 있던 이 지미티비라는 글자는 삭제를 해줄게요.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그림자가 생긴 글자가 생겼죠. 이러면 나머지를 켰을 때 좀 더 자연스러워졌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깜빡깜빡 거리는 효과를 루마퓨전에서 넣어주는 게 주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깜빡깜빡 거리는 효과를 줄 새 레이어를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이제 이 글자를 따라서 빛이 나는 글자를 적어줄 건데요. 이거는 흰색으로 만들어주시고 브러쉬는 빛 부분에서 라이트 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불투명도는 그냥 100%에 했고요. 여기서 브러쉬 크기를 살짝 조절해 주신 다음 이 글자 위로 따라 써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 펜이 너무 두껍거나 아니면 너무 얇아도 글자가 잘 안 보인다든지 그리고 부자연스럽다든지 하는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가장 좋은 거는 제 생각이지만 기존에 있는 이 두께랑 비슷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끊어진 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끊어서 표현을 하게 되면 빛번짐이 극적으로 보이지 않아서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고, 저는 그냥 이 위에 이어서 표현을 해주려고요. 이렇게 나머지 글자 부분도 다 연결해서 채워줍니다. 이렇게 다 쓰고 난 다음에는 이 빛나는 부분 주변에 갑자기 이렇게 이 부분만 밝아지진 않고, 사실 보통은 이 빛 주변에 빛이 산만하게 흩어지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를 추가해서 이 지미티비라는 글자 밑에 추가해 주신 다음 효과를 오버레이를 추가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라이트 펜을 눌러주시고 크기를 좀 키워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밝게 해주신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글자의 모양을 따라서 효과를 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레이어 6번은 이 레이어 6번으로 딱 갖다 놓으면 새로운 그룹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그룹을 껐다 켰다 하면 이런 식으로 반짝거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빛이 들어오는 글자 뒤에 배경이 되어주는 이 부분은 불투명도를 조절해줍니다. 자연스럽게 그때그때 봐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너무 이렇게 티가 날 정도로 말고 약간만 15% 정도로 자연스럽게 해주고요. 지금 이 그룹은 꺼주세요. 이 부분만 켜진 상태여야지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내보내줍니다. 공유하고 PNG로 이미지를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꺼주시고 이 그룹 부분만 켠 다음 PNG로 저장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됐으면 준비물은 전부 준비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루마퓨전을 켜줍니다. 그리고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약간 그런 지지직하는 듯한 네온사인의 효과음을 불러와 줍니다. 그리고 방금 저장한 네온사인의 바탕화면 부분을 불러오고요. 그 다음 이 화면 위로 방금 만든 저장한 반짝이는 효과를 가져와 줍니다. 이렇게 가져와 준 다음 밑에 음파를 보시면 이렇게 음이 있는 부분과 음이 아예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효과음에서 이렇게 음이 들어가지 않는 부분이 네온사인이 꺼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기준으로 이 위에 빛이 들어오는 부분을 잘라내어 줬습니다. 이렇게요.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서도 한 번 더 이렇게 줄여주시고 이렇게 뒷부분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 주시고요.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지금 효과음 부분이 이 음파 부분과 이 음파 부분이 동일하게 두 번 정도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반복되는 게 더 부자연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뒷부분 요거는 제가 과감하게 그냥 잘라내겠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린 영상은 어떻게 했었냐면요. 여기까지면 2초기 때문에 엔딩으로 쓰기는 너무 짧거든요. 그래서 늘려줍니다. 한 10초 정도로 늘리고 나서 이 위에 이 부분도 10초 정도 늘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엔딩에 깔 브금을 깔아주는데요. 좀 잔잔한 걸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지지직거리는 부분에서 조금 합쳐서 들어갈 수 있도록 구간을 약간 앞당겨서 이렇게 겹쳐주시고요. 소리는 조금 부드럽게 작게 이렇게 깔릴 수 있도록 하고 키프레임을 설정해서 한 중간쯤 들어가면서 좀 소리가 처음에는 0이었다가 점점 커질 수 있게 하고 뒤에 보시면은 10초 정도 부분에서 이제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고 이 정도에서 끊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삭제해 주시고 지금 보시면 맨 앞에 이렇게 지지직 들어가는 부분을 한 번 더 복사해가지고 이 효과음을 뒤에다가 한번 써먹어 볼게요. 여기에 넣어서 쓸데없는 부분들은 뒤에서 잘라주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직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에서 반짝이는 효과 꺼지듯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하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네온사인 효과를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재밌게 잘 보셨나요? 뭔가 간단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렇게 욕심을 내다 보니까 조금 복잡하게 설명을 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한데요. 그래도 한번 따라 해보시면은 한번 이런 엔딩 화면은 만들어 놓고 나면은 계속 평생 동안 쓸 수 있는 거니까요. 시간 혹시 있으시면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거운 편집 타임 되시길 바라고요. 예쁜 영상 꾸미기 응원하고 있을게요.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안녕, 다음에 봐요.